안녕하세요. 오늘도 임대주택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도 한때는 매달 월세 걱정에 시달렸던 적이 있었어요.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원룸을 전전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다 공공임대주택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직접 신청해서 입주한 뒤로 주거 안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HUG 든든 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에 공고가 나왔고 서울 중랑구를 포함한 전국 총 칠백 호를 모집하고 있어요. 든든 전세주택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다세대, 연립, 오피스텔, 아파트를 직접 매입해서 무주택 세대에게 시중 전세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로 공급하는 주택이에요. 쉽게 말하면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 보증금으로 안정적인 거주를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특히 서울 중랑구 지역에서 전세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먼저 임대기간과 재계약 조건을 살펴볼게요. 든든 전세주택의 기본 임대기간은 이 년입니다. 그리고 입주 자격을 유지하면 재계약을 삼 회까지 할 수 있어요. 즉 최대 팔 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협의매입형 든든 전세주택의 경우에는 최초 임대 개시일로부터 오 년이 지나면 임대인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바뀌더라도 계약 조건이 크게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재계약 시에는 관계 법령이 정한 범위 안에서 임대보증금이 인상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첨 이후에 주택을 소유하게 되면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고 즉시 퇴거해야 해요. 입주 이후에도 무주택 자격을 반드시 유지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또한 든든 전세주택에 입주하기 전에는 기존에 살고 있는 다른 임대주택에서 먼저 퇴거를 완료해야 합니다. 주택도시기금 대출을 받은 경우에도 입주 전까지 이전 대출금을 상환하고 증빙서류를 제출해야 해요. 단, 해당 은행에서 든든 전세주택으로 대출 목적물 변경을 승인하면 기존 대출 상환 없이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가장 궁금하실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든든 전세주택의 임대 조건은 시중 전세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설정된 전세보증금입니다. 월세가 아니라 전세 방식이기 때문에 매달 임대료를 내야 하는 부담이 없어요. 예를 들어 서울 중랑구에서 시세 일억 오천만 원짜리 전세를 알아보고 계셨다면 든든 전세주택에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에 계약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차이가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보증금 천만 원 이상의 차이는 실질적으로 큰 금액이에요. 관리비는 에이치유지에 내는 것이 아니라 해당 주택 건물의 관리단이나 관리주체에 별도로 납부해야 합니다. 하자 보수와 관련해서는 대규모 수선은 에이치유지가 부담하지만 소규모 하자는 임차인이 직접 처리해야 해요. 각 주택별 구체적인 보증금 금액과 면적 정보는 HUG 안심전세 포털의 든든 전세주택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중랑구 매물도 포털에서 주소와 면적, 보증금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단지 정보와 모집 규모를 알아볼게요. 이번 공고에서 모집하는 총호수는 전국 칠백 호입니다. 서울 중랑구를 포함해서 전국 다양한 지역의 물량이 분배되어 있어요. 든든 전세주택은 에이치유지가 다세대, 연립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아파트를 경매나 협의를 통해 매입한 주택이에요. 따라서 신축 대단지 아파트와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개별 주택 단위로 공급되기 때문에 단지마다 평형과 구조가 다를 수 있어요. 서울 중랑구는 칠 호선과 경춘선 등 대중교통이 잘 갖춰진 지역이에요. 중화역, 상봉역, 망우역 인근에서 출퇴근하기 편리하고 생활 인프라도 잘 되어 있죠. 중랑천을 따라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어서 주거 환경도 쾌적한 편입니다. 모집 인원은 공급 대상 주택의 삼 배수로 서류 제출 대상자를 선정하고 그 중에서 무작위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해요. 당첨자가 계약을 포기하면 예비 입주자 순번에 따라 순차적으로 계약이 진행됩니다. 예비 입주자 자격은 순번 발표일로부터 구십 일간 유지되고 구십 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소멸돼요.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공고는 안심 전세 포털을 통한 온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오프라인이나 모바일 앱으로는 신청할 수 없으니 반드시 피씨에서 접속해야 해요. 신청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금요일 오전 십 시부터 이월 구일 월요일 오후 오 시까지입니다. 접수 기간 중에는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지만 시작일과 마감일에는 정해진 시간만 가능해요. 신청 절차는 이렇습니다. 안심 전세 포털에 접속해서 모집 공고 페이지로 들어가면 주택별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주택을 선택한 뒤 입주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 휴대폰 인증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실명인증을 거치면 신청이 완료돼요. 신청할 때는 별도 서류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접수 마감 이후에 서류 제출 대상자로 선정된 분들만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이월 십일 화요일 오후 오 시 예정이에요. 제출 서류로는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서류는 모집 공고일인 일월 삼십일 이후에 발급받은 것만 인정되니 미리 발급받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서류 제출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피디에프 파일 형식으로만 접수가 가능합니다. 종이 서류를 발급받으셨다면 스캔해서 피디에프로 변환한 뒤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진 촬영보다는 스캔본으로 제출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입주 자격을 정리해드릴게요. 든든 전세주택의 입주 자격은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신청자 본인을 포함해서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등 세대 구성원 전원이 주택이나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를 말해요. 배우자가 세대 분리되어 있더라도 배우자의 주택 소유 여부까지 함께 확인됩니다. 이 자격은 모집 공고일부터 입주 시까지 계속 유지해야 하며 당첨 이후에 주택을 취득하면 당첨이 취소되거나 계약이 거절될 수 있어요. 또한 과거 공공임대주택 임차인으로서 불법 양도나 전대 행위로 적발된 후 사 년이 경과하지 않은 세대 구성원이 있다면 신청이 불가합니다. 소득 기준이나 자산 기준의 별도 제한은 이번 공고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무주택 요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이 든든 전세주택의 큰 장점이에요. 거주지역 제한도 없습니다. 서울 중랑구에 현재 살고 있지 않더라도 전국 어디서든 신청이 가능해요. 다만 민법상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자는 원칙적으로 신청할 수 없습니다. 예외적으로 자녀가 있는 미성년 세대주이거나 직계존속의 사망 등으로 형제자매를 부양하는 경우에는 신청이 가능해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일 세대당 한 개의 주택만 선택해서 신청해야 한다는 거예요. 세대 구성원이 중복으로 신청하면 전부 무효 처리되니 가족끼리 잘 상의하고 신청하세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HUG 든든 전세주택은 시중 전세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 보증금으로 최대 팔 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서울 중랑구를 포함한 전국 총 칠백 호를 모집하고 있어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소득이나 자산 기준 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거주지역 제한도 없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구일까지이며 안심전세 포털에서 온라인으로만 접수가 가능해요. 당첨자 발표는 사월 삼십일 예정이고 이후 주택 열람과 계약 체결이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접수 마감 이후에는 신청 내용을 변경할 수 없으니 반드시 공고문을 꼼꼼히 읽고 정확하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혼자 알기 아까운 정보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이 안정적인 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